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전자칠판에 설치되어 있는 eShare라는 앱입니다. 저희 학교 전자칠판 화면인데요. 이렇게 메뉴를 넘겨보면 여기 eShare라는 앱이 이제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eShare라는 앱은 손쉽게 스마트패드나 노트북의 화면을 전자칠판으로 미러링 시켜주는 앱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앱 사용 설명 방법과 그 다음에 수업 적용 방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Share 앱 사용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전에 확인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먼저 이 eShare 앱이 이렇게 전자칠판에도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미러링할 기기 스마트패드에도 역시 동일한 eShare 앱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기기가 동시에 같은 와이파이에 묶여 있어야 하거든요. 이 점 확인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하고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전자칠판에서 eShare 앱을 실행을 시켜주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 스마트 기기에서 eShare 앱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Share 앱을 실행을 해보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눈여겨보셔야 할 거는 이 하단에 있는 메뉴입니다. 이 하단에 TV 미러와 미러링이라는 메뉴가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 TV 미러는 TV 화면을 스마트패드로 가지고 오는 것이고요. 이 미러링은 스마트패드 화면을 전자칠판으로 보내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미러 화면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전송을 하시겠습니까? 네, 시작하기를 눌러보면 이 화면이 이제 전자칠판에 이렇게 전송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패드를 가로로 돌리면 역시 이제 가로로 전자칠판에 화면이 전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렇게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이제 수업 적용 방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험 수업에 이 eShare 앱을 적용해 봤는데요. 먼저 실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면요. 이 실험은 중학교 1학년 부력 측정 실험입니다. 여기 추를 물에 하나씩 담궈 갈 때 부력에 의해서 바뀌는 힘의 값을 이 힘 센서로 측정하도록 실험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은 이렇게 이제 힘 센서로 측정된 값을 이 스마트패드에서 그래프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미리 실험을 수행을 해서 이제 그래프 값을 얻어본 모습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 이제 추가 200g짜리 추가 2개 매달려 있을 때 3.93N, 하나가 물에 잠겼을 때 3.70N, 그 다음 두 개가 물에 잠겼을 때 3.45N. 좀 미세하게나마 이렇게 이제 감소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프를 가공해 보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학생들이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 학생들이 이렇게 모둠에서만 이 결과값을 보고 보고서를 쓰는 게 조금 안타까웠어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좀 확장해 볼 수 없을까? 그래서 이 화면을 미러링으로 구성을 한다면 이렇게 전자칠판에 띄워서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 그래프 화면에다가 펜 기능을 이용해서 좀 더 측정된 값을 눈에 띄게 표시한다던가 부력값을 계산해서 화면에 표시해 준다면 교사는 이 그래프 모양을 이제 설명해 주고 그 다음 각 모둠별로 측정된 값의 특징을 설명해 주는 이렇게 모둠 수업 결과를 전체가 함께 공유해 볼 수 있는 이런 역동적인 소통이 좀 더 강조된 수업을 할 수 있는 게 요 미러링 앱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선생님들도 실험을 하실 때 각 모둠별로 한 실험 결과를 모둠에서만 끝나지 않고 이렇게 패드 화면을 공유한다던가 또는 실험 장면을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전자칠판에 공유한다면 좀 더 역동적인 수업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실험의 다양한 수업에서 어떻게 이쉐어 앱을 활용할 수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스마트패드의 이제 디지털 교과서 화면을 띄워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디지털 교과서에서 이제 수업을 받는다면 이렇게 이제 디지털 교과서 화면을 보면서 학습을 할 수 있고, 이런 학습한 내용 중에는 이렇게 뭔가 이제 간단한 실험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작성해보는 스스로 확인하기 같은 이런 작성하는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요. 보통 아이들이 혼자 작성하고 수업이 이제 마치도록 되죠. 그런데 요거를 미러링을 한다면 학생들의 작성된 내용이나 활동 결과를 반 아이들과 함께 공유하고 발표할 수 있는 이런 간단하게 미러링을 통해서 발표할 수 있는 수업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건요. 예전에 제가 아이들한테 활동 수업을 했던 것인데요. 기상청 기상자료 개방 포털에서 그래프를 뽑는 활동을 이제 수업을 시킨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기후 통계에서 다양한 조건을 넣어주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는 사이트입니다. 학생들이 이런 이제 그래프를 찾는다거나 또는 노트북으로 어떤 산출물을 만드는 수업, 이런 수업도 모두만에서 이제 보고 끝나면 좀 아쉽죠. 이것도 미러링을 통해서 같이 공유하면 좋은데요. 역시 노트북에서도 eShare 앱을 이렇게 설치를 한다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트. 사용 방법은 똑같습니다. eShare 앱이 설치되어 있고 같은 와이파이에 물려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쉐어 스크린 눌러보면 이 화면이 바로 이렇게 전자칠판으로 이제 갔다는 걸 이제 볼 수가 있고요. 현재 디지털 교과서 화면과 노트북 화면이 두 개 동시에 띄어 있죠. 이렇게 여러 개의 화면도 이제 띄울 수 있는데요. 지금 일단 디지털 교과서 화면을 제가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단을 하면 이렇게 하나의 화면, 노트북 화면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양한 활동 수업에서 아이들의 산출 결과물들을 공유하는, 서로 소통하는 수업이라면 언제든지 이 앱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미러링을 통해서 수업을 구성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앱이 되겠습니다. 이 편리한 앱 활용해서 선생님들 멋진 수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